대법관들이 이러한 김용민의 무슨 고발을 한다 그래서 콧방귀나 안 낄 거라 생각이 들고요.
예.
현장 검증이라는 거는 뭐냐면 현장에서 범죄가 발생했을 때 그 범죄 현장을 가가지고 재현하는 게 현장 검증입니다. 이게 저도 그 현장 검증, 현장 감정 가끔 나갑니다. 가끔 나가는데 이 범죄 현장에 대해서 이렇게 했어 저렇게 했어 이게 현장 검증이지. 아니 대법원의 국회의원들이 우르르 와가지고 현장 검증을 뭘 한다는 거예요.
예.
뭐 그게 지금 그 부승찬하고 서영교가 제기했던 차라리 그 식사 장소에 가던가 밥집에 가가지고 <laughs> 실제로 왔냐 왔냐 물어보는 게 현장 검증이겠지.
예.
이 현장 검증이라는 게 겁박 수단으로 사용되는 정치 현실이 굉장히 좀 너무나 좀 안타깝고요. 너네가 내 말을 안 들으면 너네 현장 간다? 가세요. <laughs> 전 대법원이 현장으로서의 무슨 가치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